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험 범위의 마지막에 해당이 되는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고삼 평가원 모의고사 내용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가 다섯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는데요. 단락별로 내용을 정리해보고 문제풀이를 해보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락의 내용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미술관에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관광객 차림의 부부를 본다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바라볼 것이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움직이지도 않고 그대로 있으니까 어, 뭘 저렇게 오래 보지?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미술작품이라는 것을 알면 놀랄 것이다. 그게 이제 미술작품이래요. 그러니까 미술작품을 하나 이야기하면서 내용이 시작이 되고 있죠. 미술관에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관광객 차림의 부부가 미술 작품이고 그것을 알게 된다면 굉장히 놀랄 거예요. 그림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속에선 보통 그림이 미술 작품으로 이제 많이 재현이 되니까 또는 조각이어도 그게 작품이라는 것을 충분히 인지할 만한 그런 우리 평소에 이제 뭐 생각이 있다면 그것을 조금 깨는 그런 작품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이처럼 이것처럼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실제라고 믿을 수 있도록 재현, 이 현실을 그대로 복사하듯이 보여주는 그런 것을 중시하는 그런 미술 유파를, 그런 부류의 그런 유파를 하이퍼리얼리즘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서 하이퍼리얼리즘을 소개해 줍니다. 하이퍼리얼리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계속 나올 개념에 해당되는 미술 유파라서 요거는 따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하이퍼리얼리즘이 어떤 건지 지금 개념을 밝혀주죠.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실제라고 믿을 수 있도록 재현하는 유파. 이게 하이퍼리얼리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그것을 소개한 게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을 뭐 뻔히 알 수 있을 만한 내용이지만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 하이퍼리얼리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죠. 하이퍼리얼리즘의 개념을 좀 밝혀줘요. 이건 어떤 거냐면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실제처럼, 이 현실에 존재하는 것처럼 그대로 만들어내는 것, 즉 재현하는 것, 요것이다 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관광객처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을 대상으로 고르면 그것을 현실성이 높다라고 한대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상, 이 경우는 현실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대상을 시각적 재현에 기대어 실제와 똑같이 표현하게 되면 이 경우에는 사실성이 높다라고 얘기한다고 하죠. 무엇이 높고 낮다 라고 하는 것을 좌우하게 되면 그 기준에 해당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뭐 앞서 얘기했던 하이퍼 리얼리즘을 설명한다든지 하겠죠. 한번 봅시다. 대상의 현실성과 표현의 사실성을 모두 추구한 하이퍼 리얼리즘은, 하이퍼 리얼리즘이 어떤 것인지 지금 알려주죠. 대상의 현실성과 표현의 사실성을 모두 추구한 것. 그것이 바로 하이퍼 리얼리즘이구나 라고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아까 그 관광객이 미술관에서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 그런 사람같이 보였단 말이에요. 관광객이라고 하는 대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그 대상을 진짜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사람들이 처음엔 사람인 줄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대상을 표현하는 방식도 굉장히 사실적이다 라고 이제 이해하면서 내용을 봐야겠죠. 그리고 그러한 하이퍼 리얼리즘은 같은 리얼리즘 경향에 드는 팝아트와 비교했을 때 그 특성이 잘 드러난대요. 그럼 지금 다른 대상이 하나 더 나타나고 있으니까 하이퍼 리얼리즘과 팝아트가 어떤 면이 같고 다른지 이걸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모든 것, 이 두 가지가 다 리얼리즘 경향에 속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머릿속에서 아, 그러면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다? 하나는 하이퍼 리얼리즘일 거고 다른 하나는 팝아트겠구나 라고 머릿속으로 좀 그려주고 내용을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어서 볼게요. 그래서 하이퍼 리얼리즘과 팝아트를 비교하면 그 특성이 잘 드러난다. 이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발달하여 이 이들에 속하는 게 팝아트와 하이퍼 리얼리즘이겠죠. 즉 리얼리즘에 대한 것에 이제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발달하여 현재까지 유행한다. 이게 팝아트와 하이퍼 리얼리즘의 공통점일 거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당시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대상으로 삼았다 하는 점. 이것도 리얼리즘 경향의 특징이자 팝아트, 하이퍼 리얼리즘의 공통점이 될 거예요. 이 점이 공통적이다. 근데 팝아트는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했지만 하면서 이제 또 팝아트만의 어떤 특성을 지금 얘기해 줄 것 같아요. 팝아트의 경우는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했지만 하이퍼 리얼리즘의 경우는 대상을 정확하게 재현하려고 하였다. 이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대상은 동일하죠. 사실 여기 지금 보면은 이 리얼리즘 같은 경우에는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대상으로 삼았다라고 했고 그게 리얼리즘 경향의 특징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상은 동일해요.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보여준 게 리얼리즘이자 팝아트, 하이퍼 리얼리즘, 이게 다 모두 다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그 대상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했느냐가 차이점인 건데 팝아트의 경우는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대상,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함축적으로 드러냈다. 함축적으로 드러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변형이 일어나겠죠. 우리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함축이라는 말은 우리가 시에서 가장 많이 들어봤죠. 예를 들면은 뭐 이별의 한을 어떤 대상에 함축해서 뭐 드러낸다라고 하면 이별의 한이라는 게 원래는 진짜 드러내야 되는 감정, 즉 대상일 텐데 그것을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 어떤 뭐 꽃이라고 하는 소재라든지 빗방울이라는 소재로 변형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처럼 팝아트라고 하는 것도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대상으로 삼아서 그걸 드러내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대상을 드러내는 방식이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그대로 드러내지는 않는다라는 게 팝아트의 특징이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고요. 하이퍼 리얼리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미술관에서 관람을 하는 부부의 예를 들었던 것처럼 대상의 모습을 보이는 그대로 정확하게 드러내는 것, 재현하는 것을 중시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팝아트는 주로 대상의 현실성을 추구하지만, 그러니까 현실성만 추구하는 거라고 보면 될 거예요. 대상이 현실적이게 이제 드러내는 것은 사실은 하이퍼 리얼리즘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팝아트의 경우는 대상의 현실성, 요 측면을 추구하는 데에 그친다면 하이퍼 리얼리즘 같은 경우에는 대상의 현실성뿐 아니라, 그러니까 대상의 현실성도 드러내고 트롱프레유의 흐름을 이어, 사실 뭐 굳이 트롱프레유가 뭔지는 잘 모르더라도 하이퍼 리얼리즘과 관련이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러분 모의고사 지문엔 뜻풀이가 나오죠. 속임수 그림이라는 말로 감상자가 실물처럼 착각할 정도로 그대로 재현하는 것. 그러니까 그렇게 그대로 재현하는 어떤 흐름에 이어서 표현의 사실성도 추구한다. 요게 지금 하이퍼 리얼리즘의 특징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팝아트와 하이퍼 리얼리즘의 공통점은 대상의 현실성을 추구한다는 점이죠. 그런데 차이점은 팝아트의 경우는 표현의 사실성은 추구하지 않아. 왜냐하면 대상을 이미 변형했기 때문에 표현할 때 사실 그대로 드러낸 게 아니죠. 그런데 하이퍼 리얼리즘은 표현의 사실성을 추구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음, 팝아트의 경우는 표현의 사실 그대로, 현실 그대로 뭐 드러내지 않는다라고 이제 본 거죠. 사실 그대로 표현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어떻게 한 거냐 라고 했을 때 뒷부분을 보면 대상의 정확한 재현보다는, 대상의 정확한 재현은 하이퍼 리얼리즘에서 하는 거죠. 근데 그것보다는 대중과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인쇄 매체를 주로 활용한대요. 그럼 대상을 그대로 표현할 수는 없겠죠. 인쇄 매체는 뭐 그림이라든지 사진으로 이제 표현이 되거나 글씨로 표현이 되는 거니까 대상이 아마 변형이 될 거예요. 하지만 대상이 변형이 돼도 대중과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팝아트의 경우는 함축적으로 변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이퍼 리얼리즘의 경우는 새로운 재료나 기계적인 방식을 적극 활용하여서 가능하면 최대한 대상을 정확히 재현하는 방법을 추구한 거죠. 네, 여기까지 두 번째 단락은 하이퍼 리얼리즘과 팝아트가 갖고 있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여주면서 리얼리즘을 미술에서 어떻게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잘 드러나게 해주기 위해서 빨간색, 노란색 뭐 색깔을 달리 썼더니 사실 조금 정신없어 보이기는 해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서는 개념이 좀 잘 정돈했으면 좋겠고요. 그 부분을 두 번째 단락의 내용 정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이어서 두 번째 단락의 경우는 이제 리얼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 리얼리즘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했죠. 첫 번째가 팝아트였고 그 다음이 하이퍼 리얼리즘이었습니다. 근데 팝아트의 경우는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변형의 대상이 되는 그 대상이 어떤 것이냐라고 본다면 그것은 하이퍼 리얼리즘과 동일하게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 모습. 이게 이제 대상이 됐었죠. 그래서 그것을 팝아트에서는 좀 함축적으로 변형을 했다면 하이퍼 리얼리즘에서는 그 대상을 최대한 정확히 재현하는 것. 여기에 좀 초점이 맞췄죠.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 갖고 있는 뭐 특징 요걸 살펴본다면 팝아트나 하이퍼 리얼리즘 모두 대상이 굉장히 현실성이 있다는 것은 동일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상의 현실성이 높다라는 것은 공통점이죠. 하지만 차이점은 뭐냐면 팝아트의 경우는 표현을 할 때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더 중시해서 인쇄 매체로 만들어요. 그러다 보면은 뭐 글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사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다 그림이나 좀 납작한 평면으로 바뀌어서 표현이 되니까 표현의 사실성은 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인쇄 매체를 주로 사용하게 되면서 생겨나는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하이퍼 리얼리즘의 경우는 최대한 표현도 사실적으로 하는 것, 요것에 굉장히 목표를 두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실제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새로운 재료라든지 또는 뭐 기계적 방식까지도 적극적으로 사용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내용을 살펴봤고요. 그러면 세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 자본주의 일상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하이퍼 리얼리즘의 대표적인 작가에는 헨슨이 있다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하이퍼 리얼리즘에서 뭐 대상의 현실성을 추구하고 표현의 사실성을 추구한다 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달성하는지 요걸 지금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로 지금 쇼핑카트를 밀고 가는 여자라고 하는 하나의 작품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 작품은 물질적 풍요함 속에 매몰되어가는 당시 현대인을 비판적 시각에서 표현한 작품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작품의 대상은 상품이 가득한 쇼핑카트와 여자이다. 대상이 상품이 가득한 쇼핑카트와 여자라고 했으니까 진짜 대상의 현실성이 높은 거죠. 그녀는 욕망의 주체이며 드러내려고 하는 게 물질적 풍요함 속에서 갖고 있는 뭐 현대인의 욕망 같은 것일 테니까 욕망의 주체이며 물질에 대한 탐욕을 상징하고 있고 상품이 가득한 쇼핑카트는 욕망의 객체이며 그러니까 욕망을 갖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대상이니까 객체라고 한 거죠. 그래서 물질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대상에 대해서 이 대상이 쇼핑카트와 여자라고 했는데 대상이 무엇인지 설명했잖아요. 즉 이 부분 세 번째 단락에서 보여주는 내용들이 뭐냐면 대상이 하이퍼 리얼리즘에 해당되는 작품이 지금 쇼핑카트를 밀고 가는 여잔데 그 작품의 어떤 대상이 되는 존재가 얼마나 현실성이 높은지를 얘기하죠. 그러면서 하이퍼 리얼리즘의 작품이 갖고 있는 대상의 현실성을 이 세 번째 단락에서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자가 상품이 넘칠 듯이 가득한 쇼핑카트를 밀고 있는 그 구도는 물질적 풍요 속에서 과잉 소비 경향을 굉장히 잘 보여준다. 그러니까 드러내려고 하는 거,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자본주의의 어떤 뭐 상황을 잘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여실히 잘 드러내주는 자본주의 사회의 어떤 물질적인 풍요나 과잉 소비 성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대상인 쇼핑카트와 여자를 선정했으니까 이 작품은 정말 대상의 현실성이 진짜 높구나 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게 세 번째 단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번째 단락도 마저 볼게요. 네 번째 단락도 지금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마저 하거든요. 하이퍼 리얼리즘의 사례를 보여주는 그 예를 잘 보여줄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이 작품의 기법을 보면, 기법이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이 눈치채주면 좋은 게 뭐냐면 기법이라는 것은 어떤 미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표현 양식이잖아요. 즉 표현 방식이 되는 거고요. 앞서서 하이퍼 리얼리즘의 두 가지 속성 얘기했죠. 대상의 현실성과 표현의 사실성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표현의 사실성 측면에서 얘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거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지문을 읽어 나간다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정보를 더 잘 뽑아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작품의 기법을 보면 생활 공간에 전시해도 자연스럽도록 작품을 전시 받침대 없이 제작하였다. 사람을 보고 찰흙으로 형태를 만드는 방법 대신 찰흙으로 만들게 되면은 그냥 약간 흑빛, 흑빛의 얼굴이니까 이거 정말 조각상이구나 혹은 어떤 그 조형물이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단박에 알아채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대신에 어떻게 하냐면 사람에게 직접 석고를 발라요. 그래서 덧발라서 형태를 떠. 특정한 사람의 얼굴이 거기에 반영이 돼 있겠죠. 그러니까 진짜 사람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즉 이런 걸 실물 주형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기법을 사용하여 사람의 형태와 크기를 똑같이 재현했대요. 뭔가를 똑같이 재현하는 것이 하이퍼 리얼리즘의 표현의 사실성과 굉장히 관련이 있는 부분이죠. 또한 기존 입체 작품의 재료인 청동의 금속재, 금속, 우리가 길을 가다가 어떤 조형물을 봤을 때 사람이든 말이든 어떤 동물을 흉내내든 그런 것들은 청동을 찍어낸 듯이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사용하는 대신에 합성수지, 폴리에스터, 유리섬유 등을 사용하고 에어브러쉬로 막 자연스럽게 채색을 해서 사람의 피부의 질감이나 색채를 똑같이 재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뭐 실물 주형 기법이라는 기술적인 요소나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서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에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것을 다양하게 이제 예를 통해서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에 오브제인, 오브제라고 하면 진짜 뭐 일상생활의 용품이나 물건 같은 것을 얘기하는 거다라고 뜻풀이도 지금 나와 있는데요. 실제 쓰는 가발이나 목걸이, 의상, 이것을 그 만들어낸 형태에 덧붙여주고 쇼핑카트나 식료품은 실제 그대로 사용해서 사실성도 높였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최대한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번째 단락에서는 표현의 사실성, 이것을 높이는 걸 굉장히 중시하죠. 즉, 세 번째 단락과 네 번째 단락에서는 하이퍼 리얼리즘이 보여주고 있는 속성, 대상을 굉장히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것. 그래서 실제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소재가 그녀 또는 카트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뭐 자본주의 사회의 일상 모습을 잘 보여주는 소재고 요걸 사용함으로써 대상이 굉장히 현실감 있게 느껴지게 만들어줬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단락에서는 실물 주형 기법이나 다양한 재료의 사용 또는 오브제를 그, 뭐 직접적으로 실제 사용하는 그 물건들을 그대로 사용함으로써 굉장히 실제 보는 것 같이 느껴지는 표현의 사실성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예시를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단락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단락에서는 지금 하이퍼 리얼리즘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사례를 제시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하이퍼 리얼리즘에 해당되는 것, 요거를 보여주는 게 세 번째, 네 번째 단락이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단락에서는 대상의 현실성을 높아, 높여주는 그런 측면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물질적 풍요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당시 현대인. 이 모습을 이제 잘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뭘 보여주냐면 물질의 소비와 관련이 될 수 있는 쇼핑카트. 그리고 여기를 가득 채워서 물건을 사고 있는 주체가 되는 여자를 보여주면서 대상의 현실성을 높여줬고요. 그리고 네 번째 단락에서는 표현을 굉장히 생생하게 실제 그것을 보는 것처럼 사실성을 높여서 해주는 하이퍼 리얼리즘의 측면을 이야기하면서 실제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다든지 오브제, 거기에 걸치는 사물이라든지 뭐 물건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다 똑같이 그대로 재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하이퍼 리얼리즘의 어떤 면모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다섯 번째 단락에서 전체적으로 마무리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섯 번째 단락. 리얼리즘 미술의 가장 큰 목적은 현실을 포착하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자유, 자본주의의 현실을 보여주는 게 리얼리즘 미술인 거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그 현실을. 그러니까 현실을 잘 포착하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리얼리즘 미술이 갖고 있는 목적이래요. 그런데 그 효과적인 전달하는 그 방식이 다른 거예요. 작가가 포착한 그 자본주의의 현실이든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표현 방법은 다양할 수 있다. 이 전달의 방식은 다양하다. 그 방식 중에 지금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한 거였죠. 하나는 하이퍼 리얼리즘이었던 거고 다른 하나는 팝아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이퍼리얼리즘이나 팝아트나 모두 자본주의의 현실을 드러내고 있으니까 대상이 가지고 있는 현실성, 요것은 동일하게 높다라고 하는 측면을 가지고 있지만 팝아트의 경우는 대상을 조금 함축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대로 재현하거나 또는 함축적으로 변형하는 등의 방식이 달라지는 것. 그대로 재현한 것이 하이퍼리얼리즘에 해당이 되는 걸 거고요. 그리고 함축적으로 변형한 것이 팝아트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현실을 잘 전달해서 감상자와 소통하고 있는 것이 리얼리즘 미술의 특징이다 라고 하면서 전체적인 내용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여기 다섯 번째 단락에 해당이 되겠죠. 다섯 번째 단락은 리얼리즘 미술의 목적과, 그래서는 목적이라고 했으니까 목적이라는 말을 쓰는데 특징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리얼리즘 미술의 목적과 표현 방식. 그게 바로 하이퍼 리얼리즘과 팝아트라는 것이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동일한 목적을 갖고 있지만 표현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전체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종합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 전체적으로 이제 하이퍼 리얼리즘에 해당되는 작품을 하나 소개해주면서 관심을 조금 유도하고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 첫 번째 단락이 전체 글에서는 도입에 해당이 된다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락은 거기에 해당이 되는 하이퍼 리얼리즘이나 팝아트에 해당이 되는 작품을 얘기하면서 이 리얼리즘의 특징도 잘 알 수 있게 얘기해 줬었어요. 여기가 이제 전개에 해당이 될 거고, 그래서 그런 리얼리즘은 이제 자본주의의 어떤 모습을 잘 드러내주는 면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표현 방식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면서 작가들이 자신들의 뭐 개성도 드러내면서 감상자와 잘 소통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면서 전체가 마무리되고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내용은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이어지는 내용으로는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